진주시 지수면 K-기업가정신센터와 연계한 관광교육 프로그램 개발이 추진됩니다. 진주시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한국관광협회 중앙회는 지난 8일 중진공 본사 대회의실에서 K-기업가정신센터 연계 관광교육 프로그램 개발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. 협약 체결로 진주시는 K-기업가정신센터 방문객 증가에 대비한 관광 인프라 구축과 관광상품 개발을, 중진공은 관광업계 대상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을, 관광협회는 프로그램 발굴과 홍보 역할을 맡게 됩니다. 이번 협약은 K-기업가정신센터의 국내외 홍보와 진주지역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협조체계를 갖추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조규일 진주시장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교육을 맡아주셔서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그런 협약식까지 할 수 있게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우리 한국관광협회 중앙회가 이 손을 잡고 같이 이렇게 노력을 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.